백운고등학교 이정하라고 합니다. 존경하는 인물은 나영석 PD님. 그 아이들 주변에 보면은 막상 방송 쪽이나 공연 예술 쪽에 관련된 분들이 별로 없다는 게 좀 안타까웠거든요. 근데 들으러 가면은 그 전문가시잖아요. 저희 진로와 관련된. 그래서 그 전문가분과 직접 얘기도 하면서 상호작용도 하고 물어보고 또 답을 얻을 수 있다는 게 되게 좋았어요. 방송이나 공연을 제 상상대로 기획하는 것을 되게 좋아해서 이 수업을 신청해서 듣게 됐는데, 그래서 실제로 제가 공연을 기획을 해봤는데 학교 점심시간에 할 수 있는 연극 대회 그 기획서를 제작하는 과정이 되게 저한테 값진 시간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자신과 진로가 비슷한 아이들이 모여 있잖아요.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, 어떻게 꿈을 준비하고 있는지 같이 얘기를 하면서 자신의 꿈을 좀 더 구체화를 시킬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전에는 사실 조금 꿈이 추상적으로 아, 그냥 난 이런 걸 해야겠다라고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, 들으러 간 다음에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해야 하는지 알게 되어서 아, 대학교 가면은 어떻게 해서 내 꿈을 이룰 수 있도록 해야겠다라고 좀 더 구체적인 계획을 세울 수 있게 되었어요. 재밌었어요. 제가 상상한 내용들을 애니메이션으로 창조를 해서 사람들한테 보여줄 수 있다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이제 꿈의 대학을 통해서 자신의 꿈을 더 한 걸음씩 더 다가갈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해요.